만나뵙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가 너무 부담이 돼서 어, 저희 집에 냉장고에 청심원처럼 생긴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까먹고, 그랬더니 집사람이 그 약 하나를 꺼내면서 약이 빈다고, 어디 갔냐고, 어, 아니 그 청심원 아니었느냐고, 아 이게 무슨 청심원이냐고, 여자들 먹는 건데. 제가 여자들 먹는 약을 까먹고 와서 그런지 <laughs> 약간 좀 안정이 됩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에게 뭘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말이 제가 없습니다. 너무 한 것이 없고, 강단에 이렇게 서게 되면 그래도 수많은 이렇게 전도자 증인분들이 앉아 계시는 자리에 이렇게 이렇게 제가 뭘 인도를 받았습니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할 얘기거리가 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렇게 부담이 됐고요. 그렇지만 바로 담임 목사님 소개하신 대로 스페인어권 교회에 좀 이렇게 협력하고 있고, 그리고 사월 중순에 페루에 현장 사역을 가게 되었, 되었기 때문에 기도 제목을 좀 이렇게 드리면은 어, 좋지 않겠느냐, 담임 목사님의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어, 여러분들에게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어, 스페인어권은 서른일곱 개 나라 이렇게 됩니다. 그 중에 크게 보면은 중남미 서른다섯 개 나라가 있고요. 그리고 그 외 두 나라가 스페인 하나 있고 어, 서아프리카 기니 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페인어권을 이렇게 크게 이제 스페인어권 복음화를 하시는 관점에서 보시면 어, 세 군데의 큰 현장이 있습니다. 그 중남미 서른다섯 개 현장이 있고, 그리고 미국의 현장이 있고, 스페인의 현장이 있습니다. 흔히들 중남미 선교 얘기하면은 미국에서 많이 해야 된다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맞지요. 그렇지만 어, 스페인 쪽의 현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거기가 스페인, 스페인어 사용하는 중남미 사람들이 그 스페인을 중심으로 해서 각 유럽에 엄청나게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스페인을 이렇게 어, 살리면은 중남미 복음화 앞당길 수 있는, 그 시간표를 앞당길 수 있는 어, 좋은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스페인어권을 복음, 복음하는 데 있어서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그 시스템이 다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어, 중남미에도 지금 현재 현지인이 들어가서 사역을 하고 있고, 그리고 스페인에도 현지인이 사역을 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 땅에도 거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 거기다 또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어, 마음을 이렇게 가지신 분들이 참 중직자 위주로 아주 이 기도팀들이 잘 돼 있더라고요. 어, 이 일반 교단도 세계복음화 그 언약이 있습니다. 그 방향이 있어요. 어, 관심도 있고. 그런데 방향이 있고 관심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마음. 근데 우리 임마누엘 교회 여기 스페인어권에는 마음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 시스템이 이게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스페인어권 복음화를 통해서 세계복음화하는데 시간표를 앞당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기도 제목을 이렇게 어, 드리게 돼서 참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다음 달 중순쯤 이제 제가 페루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분들, 그 헬리 목사님을 포함해서 크리티안 목사님, 그리고 로멜 전도사님, 또 그 외에 이번에 어, 훈련받고 들어가신 목회자님들, 중직자님들이 현장을 중심으로 어, 많은 이렇게 현장을 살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저는 이렇게 이제 그분들을 이렇게 도와서 이제 협력 사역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그 페루는 치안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예, 우리나라는 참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셔서 어디를 이렇게 다닐 때에도 핸드폰을 이렇게 하고 다녀도 누가 채가는 사람이 없는데, 이 페루 같은 데는 핸드폰 손에 쥐고 가면 이렇게 채갑니다. 그 따라가서 그걸 잡으려고 그러면 또 총 쏘고 도망가고, 그럴 정도로 치안이 굉장히 안 좋은 땅입니다. 제가 작년에 거기서 집회를 이렇게 인도를 하고 있었는데 바로 교회 바깥에서 그 집회에 참여한 목사님 끌고 온 그 바퀴를 떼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시험이 들어서 그 다음날 안 나왔어요. 이, 이런 일들이 페루에서는 지금도 계속 어, 악한 이 흑암이 어, 이 범죄 조직을 통해서 어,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혼미케 하고 있는 어, 그런 곳이기도 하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어, 기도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페루에서 어, 현장에서 사역을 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왜 페루가 이렇게 중남미 어, 복음화하는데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느냐면은 현지인이 되어서 한국에서 훈련받고 들어간 분들이 이렇게 많지가 거의 없습니다. 중남미에는. 근데 이 페루 현지인 사역자들이 한국에서 훈련을 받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 아주 쉽습니다. 이 본부의 흐름을 타면서 강단 메시지의 이 흐름을 타면서 방향을 잡고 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이분들에게 있어서 어, 실제적으로 현장에 많은 어, 영혼이 살아나는 일도 일어나고 교회가 이렇게 조금씩 확장되는 그런 일도 이렇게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또 어, 지금은 이제 몇 군데 안 되는 거의 뭐 다섯 지역 안에 이제 속해져 있는 목회자들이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데, 지금 조금씩 어, 이 페루 전 지역으로 조금씩 확산이 되고 있어요. 이 복음운동이. 이 거기다 또 이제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경제 사정이 안 좋다 보니까 이 페루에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크리스티안 목사 같은 경우에는 그 베네수엘라 사람들을 작년에 갔을 때 한 스무 명 이렇게 모아놨더라고요. 그 다락방을 이렇게 하고 있고, 어, 또 그 외에 이제 쿠바 사람도 이렇게 교회 안에 들어 있고, 어, 이분들을 제자와 이렇게 훈련시키면은 나중에 베네수엘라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쿠바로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어, 여러모로 또 이분들을 통해서 중남미 사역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뭐냐면은 한 가정 안에 가족 중에 이렇게 흩어져 있어요. 스페인에 가 있든지 그 외에 중남미 땅에 이렇게 가 있든지 친족들이 다 이렇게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관계를 통해서 중남미 전체로 이렇게 복음운동을 그 문을 찾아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준비되어 있는 그런 어, 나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를 계속 어, 해주시기 때문에 어, 더 하나님께서 어, 많은 현장의 증거들을 이렇게 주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우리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십팔 절에 십구 절, 이십 절에 어, 다 아시는 말씀들이겠지만은 예수께서 감람산에 언약을 주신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어, 반복해서 강조하는 말씀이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있습니다. 어, 지나간 금요일 날 담임 목사님이 그 일삼팔은 오직이 된다 했거든. 오직, 오직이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어, 모든 것이에요. 일삼팔이.
여기 보면 십팔 절에 보면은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랬습니다. 모든 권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을 해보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예수께 주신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가 무엇일까 묵상을 좀 이렇게 해봤는데 참 답을 얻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쉽게 답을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께 주신 모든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신 거예요. 공생애 예수께서 사역을 하시면서 어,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셨어요. 공생애 때. 그리고 예수님은 성령님은 아니시지만 그 보혜사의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는 것은 이 삼위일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을 예수께 주셨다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게 필요하냐면은 그 십구 절에 이어지는 말씀이 뭐냐면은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그랬거든요. 모든 민족. 우리가 어, 이삼칠 나라로 각자 이렇게 흩어져서 세계복음화를 한다고 했을 때에 거기다가 육신적인 프리미엄을 예수께서 붙여주시고 너가 어느 나라 들어가면 몇 억 주고 몇 천억 주고 할게, 이런 어, 조건을 걸지 않으시고 그냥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삼위일체 능력 안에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여러분과 제게 주시면서 모든 민족으로 들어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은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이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이 말씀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그 모든 것이 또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지요. 보혜사가 나오고 그리스도가 나오고 아버지가 나오고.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어, 늘 묵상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제가 제일 안 된 게 뭐가 안 됐냐면은 마음의 평안이 이게 참, 그게 참 안 되더라고요. 어릴 때 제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했는데 그 참 그 마음의 평안, 안식 이게 참 안 됐어요. 이게 어느 정도 안 됐냐면은 그냥 요 문제를 이렇게 넘지를 못하니까 하나님께 늘 기도할 때도 나를 데려가 주십시오.
그게 제 기도 제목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그 기도 제목이었어요. 이상하게 편하지가 않아요. 그냥 뭐 그게 이제 나중에는 어, 언약이 희미하고 실제 언약을 붙잡지 못해서 어, 흑암에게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늦게 알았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그 페루에 가서 이렇게 작년에 이제 여러 사역자들과 같이 포럼도 하고 현장에 들어가서 이제 캠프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가장 어, 마음속에 기쁘게 남는 게 뭐였냐면은 하나님이 늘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언제나 늘 어, 나의 최고의 어, 상담가가 되어주시고 나의 최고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어, 실제 어, 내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이, 이러한 그 그리스도의 실제 능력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현장에서 제 자신을 보니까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런 부분들을 놓고 하나님께 늘 감사한 적이 참 많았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게 사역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기에 대한 분명한 믿음, 거기에 대한 확신, 이것만 있으면은 어디를 가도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그 섬기던 김동호 목사님은 항상 만날 때마다 홍 목사, 그 사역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어? 자신을 세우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그런 말을 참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 금요일날 기도회를 하시면 항상 빠지지 않는 제목이 있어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라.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라. 실상은 그게 다, 전부 다인 것 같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세우고 나 자신이 언약 안에 있는 거, 그게 아주 절대적으로 큰 힘이 되더라고요. 사실 오늘 제목의 말씀은 말씀의 결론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십 절 하반절 말씀에 새번역 성경을 그대로 옮겨놓은 말씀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 비밀이 있다면은 어디를 가도 무엇을 해도 항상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이 있다면은 어떤 문제도 사건도 다 초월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임을 믿습니다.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했거든요. 그 모든 날의 전체를 말씀하는 거죠. 모든 날의 전체. 저는 항상 지금의 일 초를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일 초. 이렇게 말하는데도 그 일 초가 과거가 되고 현재가 되고 미래가 되고 항상 그래요. 그러면 이 일 초 안에 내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건가? 어? 내가 전도 현장을 막, 어, 가기 위해서 뛰어다녀야 되나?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분명한 건 언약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 그게 전부더라고요. 언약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그 언약 붙잡고 기도 안에, 또 복음 안에, 전도 속에. 그것이 일 초를 살리는 가장 귀한 우리의 하나님의 시간표를 이렇게 우리의 그 질그릇을 통해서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축복인 것 같습니다. 참 많은 이야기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는 없지만 현장을 우리가 늘 이렇게 인도를 받다 보면은 어, 늘 느낍니다. 그게 당장 언어가 잘 안 통하고 문화가 영 상반되는 그런 나라에 갔을 때 혼자는 도저히 이렇게 어디를 다닐 수 없는 그런 거리에 완전한 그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없다면은 확신 가지고 이렇게 사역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늘 어디를 가면 어떤 사람들이 있을 거고 어디를 가면 누가 있을 거고 생각하고 이렇게 다닐 수는 없잖아요. 늘 현실에 묶여서 이렇게 다니면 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대한 이 확실한 믿음이 없이는 특히 해외 나갔을 때, 선교지 나갔을 때는 굉장히 이렇게 힘들다라는 어, 것들을 많이 체험해 봅니다. 그 중남미 현재 페루 분들은 기질 자체가 굉장히 다혈질적인 기질이 있어요. 아주 엄청납니다. 그 윗조상들은 스페인 사람들이에요. 윗조상들이 그 스페인 아주 흉악범들, 성폭력범, 어, 아주 연쇄살인범, 어, 사기치는 강도, 아주 흉악범들만 이렇게 스페인에서 중남미 풀어서 혼혈을 시켰거든요. 근데 그 피가요 있어요. 아주 굉장히 사람들이요, 어, 상당히 다혈질적이에요. 어, 그냥 우리 한국 사람들은 조금만 잘난 거 있어도 이렇게 어, 아닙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죠. 아닙니다. 다 권사님이 하셨죠. 그게 다 옆에 있는 분들이 공을 다 돌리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다 바벨탑이에요. 나요, 나. 나가 다 여기에 완전히 중독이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쉽게 누구누구를 믿지를 못하는 그런 습성이 또 있어요. 이게 워낙에 바로바로 옆 주변에 뭐 이상한 여러 가지 이제 흉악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누구를 쉽게 믿는 그런 믿음을 갖지를 못합니다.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보면은 이 성격들이 다 다혈질적인데, 근데 이 다혈질적인 이 성격들을 어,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원네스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하나의 이 구진점을 딱 가지고 어, 원네스를 이렇게 시키면은 그야말로 이분들은 아주 어, 앞으로 쫙쫙 중남미 복음을 해서 이렇게 헤쳐나가는 데 있어서 어, 현장을 이렇게 치고 나가는 데 있어서는 아주 잘 준비된 그런 민족이에요. 여기에서 어, 스페인어권 복음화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다 예, 갖춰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하신 대로 계속 기도해 주시면은 어, 앞으로 올해도 이 중남미 스페인어권 분들이 훈련받으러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예, 들어오셨는데 내년에는 더 예상을 우리가 이렇게 해보면 더 엄청난 그런 분들이 열려서 훈련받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중남미에서도 이렇게 막 들어오지만 나중에는 유럽에 있는 중남미 사람들, 미국에 있는 중남미 사람들, 어? 이렇게 계속 들여다보면은 수백에서 나중에는 수천까지 이렇게 이제 훈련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가게 되면은 그 해외에서 큰 집회를 이렇게 계속 열어가는 그런 타운 집회 형식으로 그런 시간표도 이렇게 오지 않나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삼칠을 다 살, 복음 가지고 살려야지만 어, 우리가 어, 전도자로서의 이 사명을 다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여러분들이 어, 기도를 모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보내주셔서 세계복음화의 그 시간표를 앞당기기 위하여 지금도 하나님 세계 각 처소에 숨겨놓은 제자들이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제자들을 다 찾아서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세우며 주님 오신 날까지 이 귀한 사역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오력 주시고 저희들에게 날마다 새 힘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